푸른 빛이여 큰 별이여 낭송해 드릴 텐데요. 여기 내용은 있지만 시 낭송할 때 이렇게 잠깐 눈을 감고서 들으면요, 굉장히 이미지가 공감각적으로 잘 들리니까요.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박수 한번 주시죠.
푸른 빛이여 큰 별이여. 신다희. 저토록 파란 오월 하늘에 당신의 숭고한 발자취가 향기로 전해옵니다. 절죽의 저 화려한 빛깔보다 더 붉은 불굴의 의지, 라일락의 진한 향기보다 더 진한 거룩한 희생정신, 나비, 까치, 비둘기도 아닌가. 힘찬 날개짓하며 모이는 양화진 성지공원. 우리 민족의 자주 독립을 위해 언론 자유를 외치며 목숨을 바친 위대하고 거룩한 희생정신. 십칠 세 젊은 영국의 이방인, 일제 탄압에 항거한 베델이여, 불굴의 의지와 용기를 심어준 한국의 외국인 독립운동가 베델이여, 님의 흔적은 소리 없이 봄바람에 묻어 꺽꺽 우십니다. 그려 나는 죽을지라도 한국 동포를 구하라. 그 말씀 마중물 되어 우리 역사 속에 흐르고 있습니다. 향년 삼십칠 세 짧은 생에 묻히신 님의 넋은 우리 땅에 계십니다. 서럽도록 빛나는 푸른 빛이여, 대한민국 하늘에서 빛나는 큰 별이여, 그 이름도 위대한 베델이여.
네, 신다희 시인의 푸른빛이여 큰 별이여. 정말 향년 삼십칠 세의 불꽃 같은 애국의 정신으로 살다 가신 베델 선생의 그리, 그리운 마음이 절절하게 느껴집니다.
Audio Jungle.